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원래 오늘 제가 오전에 영상 좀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오전에 제가 조금 일찍부터 일정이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찍게 되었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어제 제가 관점 올린 데에서, 어, 좀 큰 상승이 일어났어요. 예상보다는 좀 많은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영상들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제가 영상을 좀 빨리 못 찍어서 죄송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말인데도 제가 그럴 것 같아서 한번 영상 최대한 어떻게든 찍어보려고 시간 만들었고, 그래서 오늘은 영상 좀 빠르게 찍고 그리고 핵심적인 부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관점, 매매 대응, 변수 체크 이렇게 진행될 거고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전히 저는 하방을 갈 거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어, 어제 저희 방에서 뭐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숏에 너무 절여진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하지만 어, 어쨌든 본인의 처음에 갖고 갔던 시나리오대로 매매를 하는 것, 그리고 주관대로 매매하는 것, 그것이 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외부 변수가 생기더라도 뭐 혹은 내가 예상치 못한 약간의 무빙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그 관점을 폐기하는 기준을 명확하게 갖고 있다면 어, 크게 문제될 것이 없을 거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감당 가능한 만큼 베팅하고 비중 조절을 통해서, 어, 유지하면서 그 안에서의 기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기준들도 오늘 한번 체크해 볼 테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관점은 어제 기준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은 저항 라인이 있다, 두 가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를 못 드러내고 아마 빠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비씨로 빠져서 작은 에이비씨가 생기든 혹은 그냥 다이렉트로 여기서 쭉 빠져서 이런 식으로 생기든 두 가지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해서 결국 원래 보던 큰 수렴의 형태를 그리지 않겠는가 라고 말씀드렸죠. 이파하고 살, 날아가는 뭐 그렇게 말씀드렸었고, 그 과정에서 제가 어제 찍어드렸던 부분은 요 포인트가 좀 중요할 것 같다. 어제 말씀드렸던 게 요 저항대 두 가지 보면, 이게 제가 어제 보면서 라이브로 좀 그었지만 꽤 유의미하게 작용을 했어요. 어제 영상에서 그어놓고 건드리질 않았는데 이런 부분들 저항이 확실히 나오긴 나왔었죠.
여기에서 꼭 타점이 안 나오더라도 지지 저항이 가장 기본적인, 기본적이라고 많이 무시하는 분들이 있으신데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지지 저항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여기서 걸리지 않았더라고 하더라도 저기서 반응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저기를 어떻게 돌파하느냐를 보면서 추후 어떤 힘이나 어, 힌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지지 저항은 무시하지 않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 그랬는데 저는 매매를 어떻게 했냐라고 하면, 저는 어제 말씀드렸던 게 제 원 포지션이 여기 남아 있었죠. 저 롱은 없었어요. 자, 자느라 못 잡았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템포 늦었기 때문에 뭐 눌리면 요런 자리까지 볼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안 눌리고 간다고 해도 이쯤 같은 데서 나는 숏을 불타보겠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저는 요 근처에서 일 차, 그 다음에 올라올 때 이 차 정도 받고, 제가 새벽에 어제 자기 전까지 한 이때 언제지? 한 그죠? 열두 시 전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마지막에 삼백 대인가에서 물 타서 평단이 육십육, 육이, 예, 육이 육백칠십 정도였어요. 아이고, 육이 칠십 정도였으니까 한 요 정도 됐다 칩시다. 예, 한 육, 육육 사백인데 뭐 어쨌든 한 요 정도 근처였어요. 그래서 제가 일 차 불, 이 차 불, 삼 차 불 타고 평단이 요 정도였거든요. 평단이 여기에서 이만큼 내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불을 타놓고 여기서까지 불을 타고 제가 본절 로스를 걸어놓고 잤어요. 여기에서 수익은 어차피 반익절이랑 분할익절 날렸기 때문에 많이 챙겨놨다 싶어서 좀 과감하게 불을 한번 타봤고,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어떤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냐면, 어, 많이 올라와도 괜찮을 것 같아. 내 평단 안 건드리면 아직 하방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숏 불 타고 홀딩하고 있다가 잠들었는데 본절 로스가 나갔죠. 그래서 여기에서 분할익절 한 거, 그리고 나서 나머지 잔량 들고 있던 거에 수익을 쥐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불타면서 평단이 여기가 됐기 때문에 잔량 수익 갖고 있던 거가 쭉 다, 어, 뱉어내는 형태. 나머지 갖고 있던 거에서 수익 난 것만 뱉어내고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눈 떴는데 여기 찍고 이만큼 내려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제 기준으로, 그래서 이제 매매 대응은 거기까지고, 그리고 보고 있다가 아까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전히 아직도 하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서 제가 잠시만요. 평단이 어떻게 되지? 여전히 숏을 치긴 쳤습니다. 숏을 쳤고 어, 육이육삼팔 아니 아니 육이육삼팔이래. 육이구육오 육이구육오에 숏이 들어가 있습니다. 육이구육오. 그러면 이 정도 되겠죠? 여기 반등 줄 때 제가 숏 때렸어요. 그래가지고 현재는 홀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큰 그림부터 볼게요. 큰 그림부터 보면 왜 아직도 숏을 보고 있냐라고 하시면 이만큼 올라왔는데 이거 롱 아닙니까? 라고 보는 건 저는 일단 그래요. 일단 저는 여기가 우선 메이저 비파로 봤다라고 말씀드렸죠. 메이저 비파라는 건 큰 범위에서 A, B, C로 가는 과정 중에 아 이렇게 봅시다. A, B, C 혹은 아 A, B, C 아니 A, B, C로 봅시다. A, B, C로 그냥 다이렉트로 빠지거나 혹은 A, B, C로 빠지고 다시 올라와서 하더라도 A, B, C로 빠지거나 이 두 가지의 메인 비파로 봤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실 여기는 어, 제 생각에는 안 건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었죠. 근데 그 관점으로 봤을 때 이전 관점, 그 두 가지의 관점 중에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냥 볼게요. 제가 원래 예상했던 거 그냥 그려서 본다 칩시다. 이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잖아요. 지금도 사실 이렇게 갖고 있고 안 되는 부분을 건드렸나요? 일단 첫 번째 그건 아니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이 안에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안에서 단지 요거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데 있어서 좀 얘가 높이 올라온 것 뿐이에요. 예상했던 자리보다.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 무빙이 나왔고 예쁘지 않지만 내 관점을 폐기해야 될 정도냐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 기준으로는 유지하고 있다. 지금 변수들을 체크해 보려고 할 텐데 오늘 지금 영상 순서가 삼 번이 변수 체크잖아요. 요거 변수 체크에 앞서서 한번 보는 건데 제 기존 시나리오에서 갖고 있었던 과정, 지금 요 두 가지의 흐름으로 봤을 때 그냥 얘가 좀 높이 올라온 변수 외에는 크게 변수가 없다. 그래서 그냥 제가 욕심 부려서 좀 불을 탔다가 섣불리 불을 탔다가 저 본전 로스가 나가고 그냥 다시 재진입한 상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숏을 보냐라는 거에 대한 답변은 네, 여전히 숏을 봅니다. 왜? 제가 기존에 보고 있었던 시나리오에서 어, 벗어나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지금 상황에서는 어, 괜찮다고 본다. 그게 이제 메인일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지금 일단은 요거를 하나 소구하는 기준. 자, 변수 체크를 하나 해볼 텐데 한 가지만 체크해 볼게요. 이게 어제인가 제가 뭐 그젠가 쇼형이랑 이제 둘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다른 얘기 하다가 차트 얘기 하, 하게 돼가지고 그 얘기로 이제 뭐 얘기를 했던 건데, 어, 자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육일팔에서 칠팔육 정도, 이거 지금 뒤집어진 거네. 리버스 걸고 보시면 되돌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칠팔육까지 되돌린 거잖아요. 칠팔육까지 되돌린 건데, 자, 지금 저는 이걸 메 잠시만요. 지금 저는 이거를 여기 부분을 메이저 비파로 보고 있잖아요. 그게 메이저 비파라는 건 큰 비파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비파로 보고 있으면 여기를 안 건들면은 사실 저는 차라리 A, B, C 이렇게 빠지는 거가 무난무난하게 천천히 빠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보통 어 임펄스로 빠지면 임펄스로 빠지면 일, 이 파가 좀 깊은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에이비씨로 돌리는 것보다 임펄스로 돌릴 때 일 파가 깊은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모양 중에 하나는, 아, 요것도 있지 않겠나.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는 가격 조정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사 파가 아마 수렴 조정으로 나오겠죠. 그럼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 A, B, C, A, B, C 그 다음에 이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나오면 삼, 삼, 오가 된다. 이게 지금은 갖고 있는 아까 그 두 시나리오 중에서 가장 메인이 되는 흐름일 것 같아요. 자, 왜 그렇게 생각하냐? 어, 이거 보면은 임펄스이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대부분 강력하게 오르고 나면은 임펄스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니까 임펄스일 수도 있어요. 임펄스일 수도 있긴 하거든요. 있긴 한데, 어, 이게 제가 어제 올라온 모양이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 우리 저희 방에 교육생 중에 그 추추라는 분도 오늘 아침 그 얘기를 하던데 저랑 생각이 완전 같았어요. 이게 뭐냐면 이 파동이 너무 파형이 없이 올라와서 제 눈에는 단파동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이 파동이 보시면 이 파동이 너무 단파동으로 보여요. 이 한 파동이 단파동인 경우는 보통 조정의 엑스파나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우선적으로 저는 요걸 임펄스로 상정하지는 않을 것 같다. 임펄스로 보실 수도 있긴 합니다. 뭐 일 파 에이비씨 플랫 나오고 삼, 사, 오 음, 요렇게 볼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작은 봉 임펄스라 가지고 이게 막 엄청 신뢰가 되냐라고 하면 저는 저는 조금 신뢰도가 낮다고 보지만 어쨌든 저렇게 나온다고 하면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거고, 그리고 아마 그렇게 되면 여기 고점이 깨지겠죠. 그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가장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 메이저 B파의 시나리오는 깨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아마 여기 B파가 깨질 가능성이 높겠죠. 임펄스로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면, 그죠? 그러면 여기 B파가 깨지, 여기가 깨지게, 여기가 B파, 메이저 B파라고 깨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거는 또 폐기가 돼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어제 저희가 쇼형이랑 얘기를 하면서 쇼형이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야, 이게 조금 한 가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다. 어, 왜 이랬더니 이게 지금 자기가 봤을 때는 요 방향성에 대한 건 동의가 되는데 뭔가 조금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 아니냐. 아기야, 이게 좀 뭔가 좀 통수 한번 칠 것 같은 느낌이 그냥 든다. 이게 감적으로 그냥 말한 거예요. 통수 한번 칠 것 같은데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뭔가 찝찝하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그래? 뭐 이거 무난무난하게 나올 것 같은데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러면 통수가 뭐가 있을까? 쇼형이 말한 것 중에 통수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 경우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결국은 우리가 여기 수렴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였잖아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저는 여기가 되게 중요하다는 메이저 B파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제 생각에도. B파 명확하게 너무 B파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B파를 한번 넘겨주는 모양이 나오지 않겠는가 라고 하면 이런 것도 가능은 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요렇게 올라와요. 그냥 가서, 혹은 눌리고 요렇게 올라와요. 자, 그러면 아마 저도 어라 싶을 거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흔들릴 것 같아요. 어, 찐반인가? 라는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 이 파트를 넣는 건데, 찐반인가? 아, 이게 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럴 수 있어 보이죠? 이렇게 보면. 그랬을 때 바닥도 보면 요렇게 다져진 모양처럼 보이기는 해요. 그쵸? 근데 저는 제가 그래서 쭈형이랑 얘기를 하다가, 커쇼형 저희 방에 이제 저랑 같이 방 운영하는 커쇼형이랑 얘기를 하다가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좀 어렵긴 하겠다. 나도 좀 의아하긴 하긴 하겠어 라고 말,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거, 흔들리지 않으려면 명확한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저는 이렇게 오르더라도 표면상으로 그냥 상단 두 번 try하고 수렴 유지된다고 볼 것 같거든요. 그렇게 봐도 A, B, C로 볼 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한 번 더 만약에 눌리고 올라오든 다이렉트로 올라오든 하더라도 저는 숏을 칠 거거든요. 어디까지? 여기 일단 깨지기 전까지는 숏을 칠 거예요. 숏을 칠 건데 이렇게 얘기하면 숏에 절여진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파동상 보시면 이렇게 에이비씨도 우선적으로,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앞뒤 파동을 다 판단을 하잖아요. 저희는 앞에 파동들을 연계해서 봤을 때 여기가 수렴인 가능성은 제 눈에는 엄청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수렴을 상정하고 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오더라도 어 괜찮아. 아직 여기 안 제끼면 고민 아직 안 해도 될 것 같아. 대신 여기 손익 좋잖아. 그럼 난 숏 칠 거야 라고 생각을 할 것 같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올라오더라도 어, 이상한데 싶지만 우선적으로는 손익비 좋아 보이는 자리에서 나는 숏을 칠 거고, 그래도 수렴은 유지된다고 본다. 그래도 저는 하단까지 갈 수 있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본다가 우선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는 크게 안 어려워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다 미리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면 칠 거예요, 숏. 근데 자, 문제는 <clears throat> 어디가 문제냐라고 하면 간혹 나오는 이런 게 문제예요. 디파 페이크 이런 게 문제거든요. 보면 두 가지가 있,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수렴을 그리다 디파 페이크 치고 죽는 경우가 있죠. 이거는 뭐 변수인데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러면 만약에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고 만약에 다이렉트로 빨리 죽잖아요. 그러면 이거 삼각 수렴이고 이중복합이고 다 깨지고 그냥 다이렉트로 엄청나게 꼽아버릴 수도 있긴 합니다. 자, 근데 그거는 이제 변수니까, 그 더 큰 변수니까 이건 제외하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 구간을 약갱신해요. 약갱신해도 진짜 세력이 진짜 개빡치게 만들려면 약갱신을 해도 사실 수렴은 유지돼요. 그럼 이렇게 되면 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아, 이게 선이 어디 갔냐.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된다 칩시다. 사실 진짜 개빡치는 건 이래도 수렴은 유지가 돼요.
대신 에이비씨로 나와야 되니까 뭐 그렇게 되면 하단부가 좀 높아질 수도 있겠죠. 더 낮아질 수도 있겠군. 더, 자, 더 낮아지는 게 맞겠다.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A, B, C, D, E. 그다음에 뭔 개소리야 라고 분명히 하시는 분이 있을 거거든요. 뭔 개소리야 분명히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건 진짜 어렵게 나왔을 때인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다 털어먹고 여기 고점 로스 잡아놓은 거 다 털어놓고 또 움직이고 이런 거 진짜 어려운 무빙이긴 한데 짜증나, 어렵다기보단 짜증나는 무빙이에요. 근데 우리는 원칙을 세우고 있잖아요. 원칙을 세우는 건 뭐다? 수렴의 정의. 수렴의 정의는 뭐예요? 제가 진짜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수렴의 정의는 A, B, C, D, E 시작점과 첫 파동 하단, 여기가 깨지기 전에서 이 안에서 그지같이 움직여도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면 이건 수렴이에요. 자, 그러면 자, 안 예쁜 수렴을 따지자면 이 안에서 이렇게 만약에 파형이 나왔다 칩시다. 저희가 깔끔하게 이렇게 그려서 그렇지. 보세요. 여기가 지금 좀 낮아지긴 해야 됩니다. 여기보다 낮아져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게 나, 이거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다 치고, 그러면 여기도 고점이 낮아졌고 많이 안 낮아졌지만 여기도 고점이 높아지고, 그죠? 이것도 수렴이고, 그리고 만약에 뭐가 있을까? 좀 난해한 거, 지금처럼 거의 다 되돌리고 거의 다 되돌리고 뭐 이렇게 라인에 딱 맞지 않더라도 어쨌든 수렴들은 다 고점이 낮아, 포인트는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고가 포인트라는 거예요. 단 어디까지? 여기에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그러면 반대로 제가 여기에서 이 파동 터치했으니까 저는 하방 갈 거라고 봅니다라고 봤던 것처럼 이게 만약에 여기를 조금이라도 갱신을 한다. 이 시작점 자체를 조금이라도 갱신을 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거 수렴 아닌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안에서, 이 고점 안에서는 살짝 높이고 그 다음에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는 그림을 만든다면 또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변수에 대한, 오늘 변수 체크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이게 지금 자꾸 뭔 개소리야, 너 숏에 절여졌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맞아요, 사실. 그게, 그게 맞아가지고 이게 욕을 먹어도 뭐라고 할 수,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수렴으로 보고 대응했기 때문에 결국 여기 안 깨지고 여기, 여기 안 깨지면 저는 그 안에서 다 수렴이라고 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야 너는 여기만큼 올-, 이만큼 올라왔는데 이만큼 올라가도 수렴이라고 하고, 여기에서 심지어 여기 고점이 깨졌는데도 수렴이라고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에서 이거 에이파로 봤었는데 내려왔다 여기 올라가니까 어? 근데 여기 바로 못 가? 그러면 여기까지가 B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이 새끼 진짜 뭐한 새끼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게 수렴상 맞아요. 수렴상 이 첫 고점이 여기만 안 넘으면 돼. B파 고점이. 그럼 B파가 여기까지 되돌리더라도, 여기까지 가더라도 안 깼잖아요. 그럼 저는 수렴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이게 B파라고 상정을 했지만 만약에 저게 B파가 아니고 그냥 A, B, C 이렇게 길어지는 A, B, C의 형태로, 그죠? 이런 식으로 여기가 통비파일 수도 있다. 고점을 넘겨, 아니 여기 고점을 다시 넘기더라도 여기만 안 넘기면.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예쁘지는 않지만 통수를 친다면, 수렴을 꼬아 뽑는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국은 지금 생각이 할 수, 생각할 수 있는 거, 얘가 뭐 눌리고 오르든 혹은 이 상태에서 다이렉트로 올라서 여기 수렴을 찍든 우선은 여기 고점 안 넘기는 기준으로 매매를 해볼 거다. 숏으로. 그리고 여기가 돌파나면 적정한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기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숏 진입할 거다. 왜? 이게 수렴의 최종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 수렴 관점이 폐기되는 라인은 여기 최상단 그리고 여기 최하단을 기준으로 어? 두 자리 기준으로는 손익비 자리 나오잖아요. 여기 고점을 고점을 삼아서 여기 안에서 손익비, 그리고 여기 고점을 기준으로 여기 안에서 손익비, 이렇게 칠 거다. 다 숏이다. 왜? B파, C파가 내려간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든 여기서든 두 가지 숏을 칠 수 있다. 이렇게 변수가 나오더라도 난 숏 대응을 할 거다. 이유는 아까 말했던 이유, 삼각수렴의 정의를 따라서, 그리고 수렴 부근이라는 어느 정도 수렴 부근이 확률이 높다라는 저 나름의 분석 결과가 있기 때문에 제 분석 기준으로 매매를 할 거고, 제 분석 기준에서 숏을 치지, 더 이상 숏을 치지 않아야 하는 기준도 나는 명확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 기준에서는 누가 뭐라 해도 내 분석대로 여기까지 숏 칠 거다. 저는 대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을 겁니다는 당연히 아니고, 상황 봐가지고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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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넘기기 전까지는 계속 숏 칠 예정이다. 어디까지? 어디에서 멈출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어느 정도의 추세선이 그려지고 삼각수렴의 모양이 예뻐지는 자리까지는 저는 에이비씨를 카운팅해서 숏 칠 거다. 요렇게 변수에 대한 대응까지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어 지금 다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짧은 그림으로 저는 지금 A, B, C, 그 다음에 에이비씨, 그렇게 되면 이, 요렇게 에이비씨가 나오는 거겠죠. 그 다음에 에이비씨 올라오고 에이비씨 요렇게 빠지는 거 호, 하나. 그 다음에 지금 메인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에이비씨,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해서 오팔오, 삼삼오로 마무리되는 거, 요게 좀 더 제 생각에는 메인으로 갖고 있다. 이게 지금 통수치기 딱 좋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게 메인, 그게 아니면 한 발 더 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한 발 더 빠져서 에이비씨, 그러면 에이비씨 이렇게 빠지는 거 있죠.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빠져가지고 수렴 나오는 거. 요게 지금 두 가지가 지금 단기 시나리오. 그 중에 오파로 빠지는 걸 전 메인으로 두고, 그 다음에 만약에 어 여기 돌파 나도 여기 추, 지금 추세선 그어져 있는 상단 근처에서 손익비 보고 쇼 칠 거야. 혹은 여기로, 여기가 깨지더라도 여기서 사, 보세요. 추세선 근처에서 한번 쇼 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손익비 근처에서 한번 더 쇼 칠 수 있겠죠? 여기 고점 기준에서 아까 말했듯이. 그 다음에 올라와서 뭐 내려, 아마 공, 여기에서 다이렉트로 이렇게까지는 못 갈 거예요. 제 생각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힘 모으고 여기를 가든 이 위로 올라간다면 이렇게 올라와서 추세선을 닫든, 아니면 여기에서 닫고 내려왔다가 이걸 깨서 여기를 근처까지 도전을 하든 그렇게 움직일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공통 숏자리 어느 정도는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나오든 여기에 나오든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왔을 때 또 손익비 보고, 여기 이탈이 나더라도 상단 추세 이탈이 나더라도 여기서부터 고점 손익비 보고 배율 좀 조정해서 쇼 칠 거다. 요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변수가 있다. 제, 제 생각에 요 상추선을, 하추선을 때리는 변수 더불어 한 번 더 돌파가 살짝 나는 듯 하면서 여기 고점을 제껴주는 무빙 나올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여기, 여기 최대 고점 넘기지 않으면 쇼칠 거다. 이렇게 변수에 대한 체크까지 오늘 한번 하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이게 고집 부린다고도 할 수 있는데, 아, 제 생각에는 고집이라고 하더라도 제 눈에 이 수렴을 기준으로 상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렴을 기반으로 매매를 해야 제 기준에서는 명확한 손절 기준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매 대응하기에도 좀 더 나아요. 다른 그림이 보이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에서 내가 나중에 매매가 틀리더라도 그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제가 잘라야 할 곳과 그 다음에 도전해야 할 곳이 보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조금 사람들이 여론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더라도 저는 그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그래야 내가 흔들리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좀 마무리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좀 길었는데 좀 오늘 하고 싶은 말이 많았어요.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좀 찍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좀 길어졌지만 그래도 뭐 요런 부분들을 어 조금 저희 교육에서도 말씀드리고 있고 단톡방이랑 텔레그램에서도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주말임에도 좀 긴 영상, 좀 주말이니까 좀 긴 영상 한번 시청해 주세요. 좀 끝까지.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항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는 거는 그쪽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댓글과 많은 좋아요, 그러니까 별 말씀 없이 잘 봤습니다 정도라도 저는 그거 보면서 힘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물론 악플도 많지만 뭐 악플도 관심이니까 다 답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잘 보고 있다, 도움받고 있다, 오늘도 뭐 고맙다 정도의 도움이 되셨다면 그런 정도의 댓글 간단하게 딱 삼 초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부탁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그런 게 없어가지고 재미없으면 유튜브 접을 것 같아요. <laughs> 그거 보는 맛으로 하는데 <laughs> 그 반응 보고 제 관종이라서 그런 거 보고 좋아서 하고 재밌어서 하고 보람차서 하는데 그런 거 없으면 재미없으면 안 하겠죠. 제가 매일, 거의 매일 찍다시피 하잖아요. 음. 형님들한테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으로 귀찮아도 시간 내서 매일매일 찍는 거니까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내일 일요일까지 주말인데 부디, 어, 매매 잘 하셔가지고 휴식도 잘 되시고 하셔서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